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사월 삼십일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모세가 가데스에서 에돔왕에게 사신을 보내며 이르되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의 말에 우리가 당한 모든 고난을 당신도 아시거니와 우리 조상들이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우리가 애굽에 오래 거주하였더니 애굽인이 우리 조상들과 우리를 학대하였으므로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우리 소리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이다. 이제 우리가 당신의 변방 모퉁이 한 성읍 가데스에 있사오니 청하건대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으로나 포도원으로 지나가지 아니하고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고 당신의 지경에서 나가기까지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이다 한다고 하라 하였더니 에돔 왕이 대답하되 너는 우리 가운데로 지나가지 못하리라. 내가 칼을 들고 나아가 너를 대적할까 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우리가 큰 길로만 지나가겠고 우리나 우리 짐승이 당신의 물을 마시면 그 값을 낼 것이라. 우리가 도보로 지나갈 뿐인즉 아무 일도 없으리이다 하나 그는 이르되 너는 지나가지 못하리라 하고 에돔 왕이 많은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강한 손으로 막으니 에돔 왕이 이같이 이스라엘의 그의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그들에게서 돌이키니라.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가데스를 떠나 호르산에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에돔 땅 변경 호르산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니라 이르시되 아론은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가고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므리바 물에서 내 말을 거역한 까닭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데리고 호르산에 올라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라. 아론은 거기서 죽어 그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과 함께 회중의 목전에서 호르산에 오르니라. 모세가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매 아론이 그 산 꼭대기에서 죽으니라. 모세와 엘르아살이 산에서 내려오니 온 회중 곧 이스라엘 온 족속이 아론이 죽은 것을 보고 그를 위하여 삼십 일 동안 애곡하였더라.
오늘 본문은 두 가지의 사건에 대한 기록입니다. 하나는 이스라엘이 에돔의 땅을 가로질러 가기를 원했지만 에돔 왕이 거절한 사건이고, 다른 하나는 아론이 그의 수명이 다하여 그의 제사장직을 아들에게 물려주는 장면입니다.
이스라엘은 알지 못했겠지만 이제 그들은 광야 생활 사십 년 여정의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앞선 미리암의 죽음과 곧 이어질 아론의 죽음이 광야 일 세대들의 마지막을 짐작케 합니다. 아론은 모세와 함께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탈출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더 나아가 그는 이스라엘의 초대 제사장으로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중간자 역할을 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아론도 광야 일 세대에 속합니다. 므리바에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못한 책임으로 이 마지막 여정에서 생을 마칩니다. 그의 죽음으로 인해 생긴 제사장의 부재는 그의 아들 엘르아살이 대신하게 됩니다. 이렇게 일 세대가 저물고 이 세대가 하나님의 약속을 향해 갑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을 향해 행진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행진 경로는 이전에 이스라엘이 갔던 경로와 다릅니다. 일 세대들은 가나안의 남쪽에서 북쪽으로 행진하려 했지만 가나안의 거인족에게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방향, 즉 가나안의 동쪽에서 서쪽으로 행진하려 합니다. 이런 경로를 위해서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머물던 가데스에서 요단강 동편으로 먼저 이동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그들의 현 위치에서 볼 때 에돔 땅을 가로질러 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훗날 왕의 대로로 불려지는 이 길은 에돔을 거쳐 모압 그리고 암몬의 땅을 가로질러 갑니다. 여러 나라들이 연결된다는 점에서 중요한 길입니다. 무엇보다 이 길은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식물과 식수를 얻을 수 있다는 점에서 중요합니다. 자연스럽게 이 길을 따라서 사람들이 모여 사는 도시가 형성되, 형성되었기에 여행객이 먹을 것을 구하기에도 훨씬 좋았을 것입니다. 사실 이 왕의 대로는 수많은 무역상의 이동 경로였다고 합니다. 그만큼 편리한 길입니다. 반면 에돔의 경계 밖으로 형성된 광야길은 더 멀고 험난할 뿐 아니라 식수를 얻기에도 힘듭니다. 오늘날에도 이 광야 길에는 큰 도시가 크게 형성되지 못하였음을 알게 됩니다. 하물며 그 옛날에는 어떠했겠습니까? 당연히 모세는 에돔을 가로질러 왕의 대로로 요단강 동편으로 가려고 에돔 왕에게 전가를 보냅니다. 이스라엘과 에돔이 형제 민족이라는 점을 앞세워 절대로 피해를 주지 않을 것이니 편의를 봐달라 하였습니다. 그러나 에돔 왕은 모세의 제안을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심지어 군사를 이끌고 이스라엘이 자신의 땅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출정까지 합니다.
정중한 요청을 한 모세와 비교하면 에돔 왕은 무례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찌 보면 에돔과 이스라엘의 뿌리 깊은 불신, 다시 말해 에서와 야곱의 뿌리 깊은 불신이 여기에서도 보입니다. 형 에서를 속여 장자권을 빼앗았던 야곱의 이야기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비록 훗날 형 에서가 동생 야곱을 용서해줬다 할지라도 뿌리 깊은 불신은 후대까지 이어지는 듯합니다. 아무리 형제애를 앞세운다 할지라도 언제 이스라엘이 돌변하여 자신들의 삶의 터전을 빼앗아 갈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은 분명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에돔 왕의 필사적인 저항은 충분히 이해됩니다. 비록 에돔 왕이 칼을 들고 이스라엘이 통과하는 것을 가로막았지만 이스라엘은 칼로 맞대응하지 않았습니다. 어쩔 수 없이 이스라엘은 더 멀고 험난하며 위험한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못내 불편한 것도 사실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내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이스라엘은 에돔에게 형제애를 바랐으나 에돔은 이스라엘의 바람에 응대하지 않았습니다. 에돔의 이런 모습이 아쉽겠지만 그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그 역시 존중받아야 할 부분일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네 삶에서도 이런 일들은 비일비재합니다. 물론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고 서로의 연약함을 감싸 안아주는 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감이 어찌 그리 선한고 아름다운고에 걸맞는 일들이 우리 주변에 있다면 너무 좋겠지만 때로는 상대방에게 형제를 바라나 상대방이 거절하는 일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비록 속상할 수 있는 상황이지만 그것 때문에 상대방을 비난하지는 말아야 합니다. 어쩌면 내가 실수를 했을지도 모릅니다. 상대방에게도 충분한 이유가 있을지 모릅니다. 오히려 자신이 먼저 형제를 말하면서 상대방을 깎아내리고 음해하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없어야 합니다. 조금 더 많이 불편할 수 있겠지만 돌아가야 할 때일지도 모릅니다. 비록 돌아가더라도 이 길이 틀린 길이 되지 않기를 주님께 기도하며 은혜를 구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기를 오늘도 간구합니다. 그 길을 걷다가 혹여 뜻하지 않은 어려움을 만나더라도 그리스도인의 자세를 잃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나와 뜻이 맞지 않는 일을 만난다고 하여 상대방을 미워하지 않게 하옵소서. 나와 다른 일을 만날 때에 상대방을 존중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런 과정으로 인하여 혹여 우리의 길이 돌아가야 하더라도 주님 앞에서 올바른 길이 되기를 간절히 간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